제가 방송한 지 딱 올해로 이제 이십 년 됐는데 이십 년간 한 방송 중에 제일 재밌어. <laughs> 너무 재밌어요. 잘 지냈어요?
계속 핸드폰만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나는 일주일 동안 계속 핸드폰 보고 막 나 혼자 뭐 알지도 못하는데 괜히 막 분석하게 되고 기본적인 분석법은 배웠으니까.
<laughs>
그리고 뉴스를 많이 보게 되더라고 또. 아, 뉴스에서 많이 나오는 단어들. 좀 어떤 삶의 변화가 있었습니까? 일주일 동안?
종목도 봐보고 이제 알려면 업종을 알아야 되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뉴스를 좀 많이 보게 되는 것 같아요.
아, 아, 확실히. 어, 확실히 이제 우리가 노크하는 법을 배운 것 같아. 옛날에는 그냥 팍 문 열고 그냥 막 황금 있으면 그냥 확 가져오려고 막 그랬는데 이제 조심히 막. 어. 아무튼 뭐 지난 시간에 우리가 배운 그런 기본적인 분석법이 무조건 주가 상승을 부르는 건 아니에요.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건데 그래도 조금씩 우리가 종목 그 옥석 가리는 방법을 배워 나가는 거니까 오늘도 한번 배워보자고요. 자, 오늘도 선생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송기훈 선생님 나와주세요. 자, 다 같이 차렷! 선생님께 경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선생님 잘 지내셨나요?
예, 너무 잘 지냈죠.
예.
어, 제 얼굴 표정 보면 나오잖아요.
아, 그러니까요.
<laughs> 그죠?
저희도 좀 주식을 대하는 자세가 일주일 동안 바뀐 것 같아서 좀 감사하는 마음도 있고요. 그리고 내주신 숙제, 어, 정말 열심히 저희가 종목 파악 중이거든요.
예. 예.
다음 시간에 그 확실하게 모의 투자 성적까지 음, 검사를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표정들 보니까 굉장히 밝으세요. 그래서 굉장히 잘 지내신 것 같고, 못 지내신 것 같아.
네. 왜요?
<laughs> 어두워 보여.
<laughs>
뭐 이게 찾느라 수척해졌어요.
예, 잠, 잠을 못 자고 너무 많이 걸어가신 거 아니에요, 혹시?
잠을 못 잤어.
적당히 걸어 들어가셔야 되는데, 뭐 깊게 들어가다 보면은 빠지죠. 그죠?
그러니까.
예, 그 흔히 뭐 무협지 보면은 그 빠진 주화입마에 빠진다고 그러잖아요.
<laughs> 좋아요.
너무 많이 들어가신 것 같아요, 표정이.
어...
적당히 한 발만 들어가시면 돼요.
네. 자, 오늘 준비하신 내용은 어떤 내용인가요?
오늘은 뭐 많은 걸 준비했는데, 뭐 일단 중요한 걸로 뭐 핵심적으로 한 두세 가지만 좀 짚고 넘어가려고 그러는데, 여러분들 쇼핑들 되게 좋아하시잖아요, 그죠? 여자, 여성분들은 뭐 옷, 그죠?
좋아하죠.
남자분들은 차, 그죠?
좋아하죠. 아, 좋아하죠.
너무 좋아하죠.
네.
고를 때 굉장히 심사숙고하잖아요, 그죠?
네.
차 한 번 살려고 그러면은 몇 날 며칠 고민하죠, 그죠?
아.
비교해보고. 옷 같은 경우, 그죠? 요새 온라인 쇼핑 많이 하는데 굉장히 많이 고르죠. 예. 근데 주식은 그렇게 사셨어요, 근데? 혹시? <laughs> 그냥 팍 사죠?
좀 기분에 따라. 네.
그리고 뭐 누가 좋대더라 이렇게 많이 하죠, 그죠? 야, 이거 너만 알고 있었는데 이게 무슨 내용이 아주 굉장히 좋은 소식이 있어. 그런 얘기 듣고 사신 분 혹시 있으세요?
저요.
그게 여러분들 귀에 들어가면 벌써 제주도까지 갔다 온 거거든요. 예. 전국 일주 한 다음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한테 가요, 정보가.
아.
그래서 정보 매매는 절대 금물이에요. 사실 야 이거 너만 알고 있었는데 너만 알고 있어서 전 국민이 다 알죠, 주식하는 사람들은. 예. 그리고 좀 심한 말로 세계 일주하고 오는 주식도 있어요. 다 퍼져가지고 여러분들이 말 그대로 글로벌 호구되는 거죠, 그거 사면. 예. 그래서 쇼핑하듯이 주식도 심사숙고해서 사라. 예. 오늘 핵심입니다. 가령 예를 들어서 볼펜 하나를 갖다가 백 원입니다. 백 원짜리를 만 원에 팔아요. A라는 회사에서, A라는 상점에서. 근데 B라는 상점에서는 그걸 갖다가 칠백 원에 팔고, 다시 또 다른 상점에서는 그걸 갖다가 오십 원에 팔아. 그럼 어디 가서요? 오십 원짜리 가서 사야 되잖아요. 여러분들은 그냥 누가 좋대 그러면 만 원짜리 그냥 사버립니다. 왜? 잘 가니까 그게.
음. 음.
주식을 그렇게 사거든요. 안 돼요, 절대. 그래서 주식은 항상 살 때, 전에 방송에서 제가 했지만 세 번을 생각하고 살았죠. 제가 이 가격이 합당한가 과연? 내가 이 가격을 사서 뭐 수익을 날 수가 있는가? 꼭 질문을 하세요, 스스로한테. 그리고 사고 싶을 때 한번 멈추세요. 잠깐 멈추세요. 사기 전에.
음.
아시겠죠? 예. 그래서 구조적으로 성장 스토리를 갖춘 회사, 구조적으로 변화가 일어나는 회사를 갖다가 선택을 하시면은 여러분들 인생이 바뀝니다. 예.
구조적인 변화는 어떤 의미인가요?
아예 회사 자체가 바뀌는 거예요. 환골탈태한다고 그러죠. 왜? 아예 바뀌는 회사.
네.
가령 예전에 보면은 네이버라는 회사 아시잖아요. 네이버가 예전에는 검색 엔진에서 두각을 못 나타냈어요. 이거 아시는, 기억하시는 분이 있으려나 모르겠네. 이게 삼성 사내 벤처기업으로 출발했거든요. 네이버가. 굉장히 작은 회사였었어요. 그때까지만 해도 국내 압도적인 검색 시장 일 위는 다음이었어요. 다음.
음.
다음이었고, 그 다음에 야후였습니다. 거기다 그때 보면 라이코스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엠파스도 있었고, 네이버는 명함도 못 내밀었었어요.
맞아요.
사실. 만년 하위 업체였었습니다. 벤처기업으로 조그맣게 시작해서. 근데 일 위 업체가 됐죠. 이유가 뭘까요? 그때 한참 유행하는 맞고라는 게임 아세요, 여러분들? 한 게임 맞고?
네.
한 게임 맞고가 국내 일 위였었어요. 네이버가 거기랑 손잡은 거예요. 손잡으면서 한 게임 맞고의 그 유저들을 다 끌어온 온 겁니다.
아.
회사 자체가 바뀌어버렸어요. 그때부터 치고 나가기 시작해서 검색 엔진 일 위, 부동의 일 위를 차지하고 있죠, 지금까지도. 그런데 만년 이 등인 다음 카카오가 네이버를 드디어 꺾었습니다. 어떻게? 다음이 카카오랑 손잡고 플랫폼 업체로 변신을 한 거죠.
아.
그래서 드디어 넘사벽이었던 네이버를 다시 꺾었어요. 네이버가 다음을 꺾었다가 꺾고 부동의 일을 했다가 이번에 다시 카카오가 다시 네이버를 꺾은 겁니다. 매출을. 왜? 바뀌었죠. 구조적으로. 회사 자체가 검색 엔진에서 플랫폼 업체로 바뀌어버린 거예요. 카카오로.
음. 근데 그런 구조적인 이제 변화, 환골탈태하는 것들을 우리는 하다못해 저는 지금 접했고 이제 뉴스를 통해서 접하는데 그런 어떤 신호가 있으면 미리 좀 알 수 있지 않나요?
그쵸, 알 수가 있죠. 충분히.
어떤 신호가 있을까요?
그냥 여러분들 많이 보시는 그냥 뉴스만 자주 그냥 보셔도 되고요. 가령 요새 뭐 인터넷 보면은 뭐 음악 하시는 분 있잖아요. 하이브 아시잖아요. 그죠? 하이브. 하이브 같은 경우에 비티에스를 이용해서 어떤 상품을 개발하고, 그죠? 이 비티에스를 이용해서 이 엔에프티라고 그랬고 대체 불가능한 토큰, 이 시장에 진출을 합니다. 바뀌는 거예요. 그러니까 플랫폼 업체로 바뀌고 있다는 얘기죠. 이런 게 굉장히 많이 보여요, 눈에 사실. 마찬가지로 지금 삼성전자는 메모리 업체 시장 일 위입니다. 반도체 일 위인데 이 회사가 또 바뀝니다. 메모리 시장에서 삼성전자가 일 위지 비메모리 시장에서 일 위가 아니에요. 전체 반도체 시장에서 삼성이 일 위라고 하는데 메모리 시장에서 일 위일 뿐입니다. 근데 삼성이 여기다가 투자를 했고 이천이십오 년에서 이천삼십 년까지 비메모리 시장 일 위를 하겠다고 큰 소리 치고 있습니다. 비메모리는 그 다음에 영업이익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메모리보다. 그럼 삼성도 구조적으로 바뀌는 거예요. 그거를 삼성 이재용이 나와서 얘기했잖아요. 비메모리에 투자하겠다. 그죠? 바뀌는 겁니다. 삼성전자가.
아, 그럼 뭐 기업의 신년사나 이런 거에서도 좀 힌트를 얻을 수 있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항상 기업이 어떤 얘기를 할 때, 미래 가-, 얘기를 할 때 그걸 보시면 다 나와 있어요. 거기서. 엘지전자는 여러분들 지금 월풀을 제치고 세계 일 위 전자업체가 됐거든요. 가전전자업체가. 백색가전에서. 근데 이 회사가 또 바뀌어요. 어떻게? 자동차 전장 부품업체로 바뀝니다.
아, 그래요?
예. 엘지전자 같은 경우는요, 지금 전기차를 바로 만들 정도의 모든 라인을 다 갖고 있어요. 배터리 엘지화학. 전장사업부, 지금 전장사업부에 엘지전자가 투자한 지가 십 년이 넘었습니다. 십 년 만에 올해 처음 흑자가 나왔어요. 전장사업부가. 자동차 전장사업부가. 그리고 미래 먹거리로 엘지전자도 바뀌는 중이죠.
음.
바뀌면서 굉장히 레벨을 떠버리죠. 회사 자체가.
구조적인 변화가 어, 일어나는 기업에 투자하라.
네.
두 번째는 현재는 안 좋지만 미래 가치가 바뀌는 회사를 투자하라. 이겁니다. 첫 회 방송에서 제가 얘기했죠. 화장품 굉장히 안 좋죠. 지금 실적이 안 좋아요. 코로나 때문에. 근데 색조 화장품 이쪽 회사들은 실적이 그렇게 나빠지지가 않았어요. 여성분들이 <laughs> 색조 화장을 해도 신경을 썼나 봐요. 코로나인데도 마스크 씀에도 불구하고.
눈, 눈에다가.
<laughs> 그래서 별로 실적이 그렇게 나쁘지가 않습니다.
<laughs>
근데 with 코로나 되면 이 실적이 jump up이 돼버려요.
음.
지금보다 미래 가치가 바뀌는 거죠. 모든 산업은 사이클이 있어요. 보통 산업 사이클이요, 삼 년에서 십 년 주기로 사이클이 되거든요. 모든 주식은 생로병사가 있어요. 생로병사가 있다. 주식은 태어나서 나고 자라고 큰 다음에 병들고 죽습니다. 그러면 어디다 투자해야 되면 생에다 투자해야죠. 태어나는 회사들. 산업 사이클 주기가 한 사이클이 돌아서 다시 시작되는 사이클. 그러면은 지금 굉장히 열광하는 전기차, 그죠? 지금 태어나서 자라고 있어요. 자라고. 자라면 어떻게 해요? 어느 정도 자랐단 말이에요. 그럼 얘가 또 병들어요. 병들고 나중에 죽습니다. 그러니까 태어나고 자라는 과정에서 투자를 해야 돼요. 아직은 전기차는 이천삼십 년까지는 구조적으로 자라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주식도 생로병사가 있다.
근데 이제 조금 침체기를 겪은 기업들, 재무 상태도 안 좋을 테고 저희 같은 개미가 들어가기엔 조금 위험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드는데 그거를 좀 전문가의 영역이 아닐까 걱정도 되거든요.
그쵸? 그렇죠. 그래서 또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아, 예.
<laughs> 모든 주식은요, 태어나고 자랄 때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본 주식을 하시면 돼요. 많이 들어본 주식.
많이 들어본 주식.
예. 여러분들 현대중공업 많이 들어봤잖아요.
네.
그죠? 삼성전자 많이 들어봤잖아요. 엘지전자 들어봤죠. 현대차 들어봤죠. 그게 가장 안전합니다. 왜냐면 많이 들었다는 얘기는 그만큼 많이 알려졌다는 얘기고 그만큼 매출이 일어났다는 얘기거든요. 많이 들어본 주식 중에서 기본적 분석을 해가지고 동종업계에서 저평가되어 있는 걸 고르시면 돼요.
음흠.
네. 그래서 모를 때는 많이 들어본 주식을 하자.
네. 게임주 같은 거, 그것도 뭐 좋은 거 나쁜 게 있겠지만 혹시 게임주 중에서 어, 어떤 변화의 흐름을 타는 종목들이라면 말씀하신 내용들에 부합하네요.
네. 그쵸. 예. 그쵸. 최근에 게임주 중에 가장 핫한 게 위메이드.
위메이드.
위메이드가 굉장히 주가가 거의 한 열 배 가까이 갔던 것 같은데, 제 기억에.
어.
그게 지금 대체 불가능한 토큰 엔에프티 게임을 갖다가 블록체인을 이용한 게임을 출시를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동안 게임은 뭐냐면은 우리나라 게임의 가장 큰 문제는 과금이었어요. 과금. 아이템을 사야지만 다음 레벨로 넘어가는 거. 그죠? 이게 가장 문제였단 말이에요. 그걸 가장 먼저 개척하고 가장 심화시킨 회사가 엔씨소프트였죠.
예.
엔씨소프트, 리니지. 그렇지만 이거를 갖다가 위메이드는요, 게임하는 사람이 현질을 하는 게 돈을 벌 수 있게 해줬어요.
어.
돈을 벌 수 있게 해갖고 일 위닉스로 바꿔줘요. 그럼 일 위닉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빗썸에서 거래가 됩니다. 코인이, 비트코인처럼. 그래서 게임을 하면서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게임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굉장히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고요. 위닉스, 이 위메이드가 처음으로 우리나라에서. 그래서 굉장히 주가가 폭발적으로 올라갔죠.
자, 그러면 요즘에 뭐 시장이 불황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이럴 때는 진짜 우리가 신중해야 되잖아요. 어떻게 종목을 골라야 될지 그냥 꿀팁 하나만 딱 말씀해 주신다면.
제가 종목을 음, 고르는 방법을 하나, 굉장히 쉬운 방법으로 하나 알려드릴게요.
예. 쉬운 방법.
굉장히 쉬운 방법을. 가령 시장이 안 좋을 때는요, 모든 주식이 빠져요. 그렇지만 이제 빠졌다가 회복하는 게 차이가 나거든요. 회복력이 있는 회사랑 회복력이 없는 회사랑은 달라요. 그럴 때는 가장 좋은 방법이 있어요, 여러분들. 업종 대표주를 사는 거예요.
업종 대표주.
일 등주.
일등주.
대표주가 아니라 일 등주라고 얘기하겠죠. 업종 일, 업종 일 등주를 사라.
어.
이렇게 사면은 절대 배신 안 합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은요, 업종 일 등주라는 거는요, 그 업종 내에서 어느 정도의 캐파를 갖고 있다는 얘기예요.
어. 음.
번접할 수 없는. 가령 전자 쪽에서 삼성전자죠, 그죠? 자동차는 현대차, 그죠? 보험회사는 삼성생명이 되겠죠.
네.
은행은 예전에는 국민은행인데 요새 하나은행하고 국민은행하고 치고받고 하죠.
어.
그죠? 그 다음에 제과업체는 롯데제과, 그죠? 아이스크림 업체는 빙그레.
안전하구나, 그게.
그게 뭐냐면은요, 어떤 업종 대표주라면은 일 등주는요, 기술력에서 어떤 해자를 갖고 있다. 해자가 뭐냐면은 이렇게 예전에 보시면 여러분들 그 전쟁하면 성 밖에 이렇게 도랑 파놓죠.
음.
도랑 파놓고 이제 물을 하잖아요. 그걸 해자라고 그러거든요.
아, 나는 뭐 많이 들어있다 뭐 이런 건 줄 알았네.
<laughs> 그걸 해자라고 해서 적이 침범하면은 막기 위해서 이렇게 물길을 파는 그 기술력의 해자를 갖고 있는 업체들이 일 등 기업이에요.
<laughs> 아.
삼성은 말 그대로 반도체 일 등이니까 못 따라간단 말이에요. 우리 국내. 자, 그러면 기아차는 어떻게 되겠어요? 현대차 인수가 됐잖아요. 일 등 대우차는 없어졌죠. 일 등이 현대차였기 때문에 해자가 있으니까 결국은 못 따라갔다는 얘기예요.
음.
그리고 보험 일 등은 삼성생명이거든요. 올해 사상 최대 실적을 했어요. 같은 보험 중에서 제일
예. 뇌출혈 진단비 천만 원, 상해 사망 및 팔십 퍼센트 이상 후유장애 시 일억 원을 일시금 보장합니다. <laughs>
그러면 과자 좋아하시는 거 있으세요 혹시?
과자 뭐 좋아해요?
응?
꼬북칩?
꼬북칩이랑 또 포카칩.
포카칩.
전부 오리온 거에 들어보니까요. 포카칩, 꼬북칩, 오리온입니다.
오.
예, 오리온 일 등이에요. 제가 해서 오리온 거 사시면 돼요. 왜?
아, 웬만해서
입맛은 안 바뀌어요. 자, 라면? 지금 진라면 많이 따라갔지만 아직도 농심 신라면이에요. 신라면 안 바뀌잖아요. 잘. 농심 사시면 돼요.
아,
지수가 폭락하거나 주가가 폭락할 때 일 등 기업을 사, 업종 일 등 기업을 사서 놔두면 반드시 보답을 합니다. 네.
적자도 잘 안 나죠.
회복, 적자도 안 나요. 왜냐면 기본 베이스는 하기 때문에 적자를 안 나요. 이게 핵심이에요. 충성 고객이기 때문에 적자도 안 나고요. 경제가 회복하면 가장 빠른 탄력적인 회복을 해요. 현대차 적자 안 난 적 없습니다. 경기 좋아지면 차 바꾸면 현대차를 제일 많이 사요. 회복력이 제일 빨라요. 영업 회복력.
단타쟁이라서 좀 이런 말은 이해 안 가죠.
<laughs> 꼭 기억하세요.
그렇죠. 저에게는 하루가 거의 한 사이클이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불황일 땐 업종 일등주를 투자하라.
예, 투자하면은 절대 배신 안 때립니다. 이거는 꼭 기억하세요. 십 년마다 한 번씩 경제위기가 꼭 옵니다. 이거는 뭐 금리 때문에 오는데, 그럴 때마다 충격 올 때는 말이 필요 없어요. <laughs> 일등주에다 투자하시면은 분석 안 해도 돼, 그때는. <laughs> 이게 아까 어, 알려달래서 굉장히 쉬운 방법인데 대부분 다 몰라요, 근데 이거.
불황일 때.
예.
음, 좋습니다.
그리고 사랑으로 투자하고 자비롭게 투자를 하시라고.
어, 그 가능한가요?
가능하죠.
나는 전쟁으로 투자하는데.
가령 요새 삼성전자 혹시 투자하신 분 있으세요? 삼성전자.
갖고 있어요?
네. 안 올라가죠. 그죠? 답답해 미치겠죠. 네이버 종토방 보면 맨 삼성전자 욕하죠. 그죠?
그죠? 뭐 칠만 전자라고 그러던데?
네. 뉴스 보면 육만 전자, 칠만 전자고 조, 조롱하죠.
육만 전자.
그러니까 갖고 있는 사람들은 속 터져요. 그죠? 팔고 싶습니다. 올라오면 빨리 하루라도. 그럴 때 사주시면 돼요. 사랑으로.
음, 사랑으로.
자비롭게. 자비롭게 사주시면 돼요. 남들이 팔고 싶을 때.
아.
그러면 얘가 십만 원 갑니다. 나중에. 그러면 언론에서 난리쳐요. 종토방에서 가자 이십만 원 뭐 이렇게 나올 겁니다. <laughs> 나옵니다. 반드시. 이십만 전자 나오고 나와요. 언론에서는 십삼만 원, 십사만 원 목표가 계속 올릴 거예요. 그때 자비롭게 내가 가진 주식 남한테 주세요. 난 이제 이만큼 먹었으니까 너네 많이 먹으라고 줘.
저 되게 정말 쓸데없는 질문인데 질문 하나 드려도 될까요, 저?
예.
저희 딸이 지금 아홉 살인데 지금 칠만 원대에서 저희 딸 이름으로 한 백 주라도 사두면 어떨까요? 우리 딸이 성인이 됐을 때.
나중에 반띵하죠, 저랑. 수익.
반띵할 수 있을 정도.
<laughs>
오르긴 오르니까. 아,
찬성이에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주식 사주는 거 되게 좋아합니다.
아,
왜냐하면 제 딸내미도 제가 초등학교 사 학년 생일 선물로 주식을 사줬어요, 사실은.
어, 어떤 종목이요?
그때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만 육백 원에 사가지고요. 입학할 때 팔았어요. 팔만 원 넘어서.
와.
생일 선물로 줘가지고.
그 몇 년 사이죠? 그러면 그게 팔 년 만에 반, 반띵하셨어요?
팔 년 걸렸죠. 네?
나중에 <laughs> 반띵하셨어요?
<laughs> 그걸로 <laughs> 유럽 여행 갔다 오시더라고요. 유럽 여행 갔다 왔어요. 네, 영국의 뮤지컬 보러.
우와, 이거, 우와, 대박.
<laughs> 팔아서.
역시,
그러니까 찬성이에요.
어,
그래서 초등학생들한테 저는 쓸데없는 선물보다 주식 열, 많이는 필요 없어요. 열 주, 스무 주, 그냥 한, 한두 종목 정도.
음.
큰 돈 아니니까.
아, 선생님, 저희를 아들이라고 생각하시고 딸이라고 생각하시고 종목 하나 주시죠.
혹시 폴더블 폰 가지고 계신 분 계세요?
저희는 안 쓰는 것 같은데요.
근데 올해 폴더블 폰이 사상 최대로 팔렸어요. 삼성전자가. 그 다음에 원래 충성도가 아이폰이 굉장히 높습니다. 아이폰이 높고요. 아, 아이폰이 가장 높은 이유 중에 하나가 디자인이거든요. 삼성은 갤럭시는 그동안 아재폰이라는 얘기를 사실 많이 들었어요. 여러분 들었나 모르겠어요. 아재폰이라고 그래갖고.
맞아요. 이, 이거 쓴다고 얼마나 내가 무시를 당했는지.
예.
와,
그 아재폰이라는 얘기를 많이 듣고 디자인이 굉장히 안 좋다는 얘기 많이 듣고 막 이랬었어요.
난 삼성이 더 훨씬 이쁜데.
근데 이번에 갤럭시 폴드, Z 폴드나 나오면서요, 이 아이폰 쓰는 사람들이 넘어갔습니다.
많이 넘어왔죠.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 제가 주식 고를 때 항상 뭐라고 그랬죠?
평가된 거.
저평가된 거, 또 구조적 변화, 또
구조적 변화.
미래 가치가 있을 걸 예견해서.
예, 미래 가치가. 자, 그러면 갤럭시 폴드가 내년에, 예? 내년에 올해보다 약 두 배 정도 늘어난답니다. 올해는 역대 최대로 생산을 했고요. 내년에는 capa를 올해보다 두 배로 늘린다고 그래요. 그러면 갤럭시 폴드 부품을 만드는 회사는 매출이 내년에 무조건 두 개는 확보가 된 거예요. 두 배는.
어, 어, 어디에요, 그 종목? <laughs>
<laughs> 어딜까요? 어디일 것 같아요? 한번 얘기해 보세요. 본인들이 한번.
이게 접히는 디스플레이를 만드는 회사인가?
네.
저도 그거를 한번 샀는데요.
예.
지금도 갖고 있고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지만
예.
어, 진짜?
소프트센이라는 회사를 너무 빨리 샀나 봐요, 제가.
예.
어.
<laughs>
폴더블 폰에만 들어가는 부품. 반도체나 이런 거 다 들어가요. 일반, 일반 폰에도. 그죠? 폴더블 폰에만 들어가는 부품이 뭐가 있을까요? 여기서 한 발 더 들어가는 거죠. 그죠? 폴더블에만 적용.
힌지?
힌지. 그쵸, 힌지. 접히는 디스플레이 딱 두 개죠.
이 두 가지가 폴더블에만 들어갑니다.
어.
음. 그죠? 그러면은 여기서 가장 단가가 높은 게 힌지입니다. 힌지예요. 뭐 힌지라고 하면 잘 모르면 그냥 흔히 알기 쉽게 하면 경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경첩.
아, 경첩.
문 딱 접었다 폈다 하는 거. 이게 약 삼만 번에서 사만 번 정도의 겨-, 내구성을 갖고 있어야 돼요.
어.
그래서 기술적 장벽이 굉장히 높습니다. 아까 제가 말한 해자가 튼튼한 회사예요. 기술력이, 고도의 기술력이 필요하니까 일정한 해자를 갖고 있는 회사가 되겠죠. 그러면 힌지 만드는 회사가, 그러면 힌지 만드는 회사가, 그러면 힌지 만드는 회사가, 그러면 힌지 만드는 회사가 케이에이치바텍.
어디요?
케이에이치바텍.
바텍.
예, 얘는 내년 매출 무조건 두 배는 확보해 놓은 거야.
아. 아.
그죠? 왜? 삼성전자가 두 배로 매출, 저기 그 생산량 늘리니까 얘는 매출이 무조건 영업이익 매출은 두 배를 확보를 해 놓은 겁니다.
지금 주가에 반영되어 있진 않고요.
안 돼 있죠.
어.
저평가돼 있어요. 또 거기다가 또 저평가까지 돼 있어요.
어.
반영은 안 돼 있고.
케이에이치 바텍.
매출이 늘어날까 안 줄어들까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정해진 거니까. 그러면 얘는 내년 매출은 무조건 지금보다 영업이익하고 매출은 두 배는 확보하고 시작을 하는 거예요. 확보한 상태에서 시작하는 거예요. 최저로. 성장성이 담보된 회사죠. 바로 이런 걸 고르라는 얘기죠. <laughs>
야. 음, 근데 다른 선생님들은 방송 중에 직접적으로 종목은 말씀 안 하셨는데 직접적으로 말씀해 주시니까 더 좋아요. 너무 좋아.
그래서 제가 인기가 많아요.
<laughs>
음, 궁금한 거 있으세요 혹시?
어. 근데 이미 올해 폴더블 폰을 산 사람들이 내년에도 사나요?
예. 그럼요. 새로 올해 이게 물량이 지금 못 되고 있어요. 제대로 생산이.
아.
저기에 비해서. 그리고 폴더블 폰 같은 경우에는요, 삼성이 전 세계 시장에 거의 다 잡고 있다시피 해요.
음.
생태계를 만든 거예요. 삼성이 폴더블 폰이라는 생태계를. 지금 샤오미나 오포에서 따라서 만드는데 너무 품질이 떨어져요. 예.
만약에 뭐 그럴 리는 없겠지만, 그래서는 안 되지만 힌지 관련한 이슈가 생긴 거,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뭐 폴더블 폰 한 육 개월 이상 쓰니 헐거워져 뭐 이런 기사가 나면 이건 악재죠.
약재죠. 근데 여태까지 지금 폴더블 폰이 나온 지가 삼 년이 됐거든요. 삼 년 동안에 겸, 이게 검증이 됐죠.
이슈가 없죠.
힌지 부분에서는.
아.
예. 그리고 이 내구성 테스트라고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굉장히 좀 독하게 생각할까, 가장 극한의 상태에서 이 부품들을 테스트를 합니다. 보통 삼만 번, 사만 번을 접었다 폈다 이상이 없지만 실제로 테스트할 때는 십만 번 이상 테스트를 해요.
음.
강의를 준비하겠습니다.
출연하시는 선생님 중에 송기훈 쌤이 제일 좋습니다.
키도 조금 크죠, 제가.
키도 크시고, 아, 거의 저는 그 말씀도 너무 잘하셔서 제이의 왕종근 아나운서.
<laughs> 다리도 길고.
예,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예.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차렷! 선생님께 경례! 고맙습니다.